전파 엑스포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소리 담고 있어 지금.
네, 지구 신호 five and nine 카피되고 있고요. 수고 많이 하십니다. 아, 도로가 영신이 방송입니다. 아, 델타 킬로 파파, 여기는 델타 킬로 리마 오스카.
예, 델타 세로 킬로 리마 오스카. 자, 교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Seventy three.
네, 수고하십시오.
씨큐, 씨큐, 씨큐. 델타 탱고 쓰리 킬로 파파, 델타 탱고 쓰리 킬로 파파 수신합니다.
디에스 포 오스카 마이크 골프 있습니다.
예, 디에스 포 오스카 마이크 골프라고 이렇게 카피했습니다. 아, 잘못했으면 다음 마이크 때 정정해 주시고. 예, 오늘 반갑습니다. 기욱 시그널 파이브 에이, 파이브 에이 들리고 있습니다. 델타 세라 쓰리 오스카 마이크 골프 여기 디티 쓰리 킬로 파파 오버.
네, 디티 쓰리 케이피, 에, 부산 어, 전파 엑스포네요. 네, 반갑습니다. 저 디에스 포 오스카 마이크 골프고요. 전라북도 남원입니다. 어, 신호가 굉장히 저 강력하게 잘 들어오다가 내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전파가 조금 약해진 것 같네요. 그래서 내 신호도 좀 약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전파 엑스포 참 관심이 좀 가네요. 어, 지금 요즘 뭐 전파라면은 우리 아마추어 무전도 물론 전파를 이용하지만 하다못해 뭐 리모컨 하나까지도 전부 다 전파를 이용하는데, 에, 그 전파가 참, 에, 다양하죠. 어, 그 엑스포를 한다는데 그런 모든 전파를 이용한 것이 에, 하늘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관심이 좀 갑니다. 어, 디티 쓰리 케이피, 여기는 티에스 포 오엔지입니다.
예, 디에스 포 오엔지, 아, 여기는 디티 쓰리 킬로 파파입니다. 예, 오엠이, 에, 전파 엑스포 삼 회 이렇게 특별 홍보봉투 참여 대단히 감사합니다. 큐에스엘은 에이치엘 제로 비에이치큐 부산 본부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교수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Seventy three.
네, 감사하고요. 지금 저 해운대에서 하고 있습니까? 오바.
예, 해운대 베스코에서, 베스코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버.
들고 있어, 들고 있어. 그대로 나 딱 기타. 아, 지금까지 디에스 파이브 큐엘제이 국장님이 어, 오늘 행사하는 것을 저, 어, 외부에 알린다고 무선통신으로 교신을 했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선통신이라고 하는 건 소리가 잘 들릴 때도 있고 잘 안 들릴 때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이거는 에프엠이 아니고 어, 깨끗한 전파가 아니고 멀리까지 저기 가는 전파라서 좀 깨끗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무선통신 아주 재미있고 어, 많은 정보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무선통신 정보 배우시기 바랍니다. 한국 아마추어 무선연맹 부산 본부에 물어봐도 되고 각 지역에마다 본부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디에스 파이브 이에이엔 아마추어 무선 콜사인입니다. 감사합니다.